네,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어, 주인공 핍의 어, 막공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아무도 모르는데 정동하 배우님께서 특별히 오늘 깜짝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좀 많이 해주시죠. 정동하 씨, 박수, 박수 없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. 정동하 씨, 네, 정동하 씨께서 너무 바쁘셔가지고 이 텀블러를 보내오셨습니다. 네. 정동하 씨 지금 다른 공연 또 하고 계세요. 그래서 네, 왜 이렇게 작품 많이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저기 유승현 씨께 감사 인사 좀. 승현아 수고했다.
네.
네네.
<laughs>
<laughs> 네, 정동하 씨 이거 들으시고요. 네, 같이.
아, 예, 어, 예.
네, 오늘 막공하시고 저희 위대한 유산의 타이틀롤을 맡아서 지금까지 열심히 해오신 우리 유승현 배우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.
고마워요.
네.
아, 네. 어, 되게 부담스럽네요, 지금. <laughs> 너무, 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이번에 핍에서, 네, 핍 역할을 맡, 핍 위대한 유산에서 핍 역할을 맡은 배우 유승현입니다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, 네, 짧지만 또 이렇게 아직 물론 공연이 내일 마지막이지만, 네, 저희 형님과 저는 이제 오늘 막공을 했는데, 네, 아, 이 극장에 비해서 사실 많은 배우들과 지금 뒤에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희 사실 초대 들어갈 때마다 한 세네 분이서 둘러싸 싸셔가지고 지금 퀵 체인지 할 때마다 엄청 고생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, 예, 이 극장에서 일단 제일 먼저 좀 스태프분들에게 너무 고생하셨다는 말씀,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드리고 싶고, 네, 어, 아직도 내일 또 원캐신 또 배우분들 너무 힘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작품 하면서 저는 딱 한 가지가 그냥, 어, 좀 질문이었는데 그냥 이 작품 하면서 저도 좀 배운 것 같은데 좀 위대한 유산이 나에겐 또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질문이 좀 던져진 공연이라면 너무 다행인 것 같고, 어, 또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힘든 시국에도 너무 이렇게 귀한 발걸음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내일 또 아직 공연이 끝난 게 아니니까 내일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마지막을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저, 더 좋은 무대가 생긴다면 그때 또 다시 더 좋은 무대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저희 인사드릴까요?
네, 이, 잠깐만요.
네, 정동하 씨 잘 네, 부탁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음악 주세요.